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니 세상의 이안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요, 추석에 대한 주제입니다. 제가 대한민국 지금 정착 6년 살면서 대한민국의 추석을 6번이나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추석에 제사상 차리는 그릇이 따로 있더라고요. 저는 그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북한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추석 때는 집집마다 뭐 집에 있는 접시로 다 하고 이랬었거든요. 저희 집도 그렇게 썼었기 때문에 제가 대한민국에서 제사상에 올리는 그릇이 따로 세트로 돼 있는 거를 제가 처음 봤어요. 매해마다 항상 신기해했던 거예요. 예, 대한민국 추석에 제사상에 제사 지내는 그릇은 따로 있구나. 제 이거를 알았어요. 북한에는 그냥 뭐 밥사발, 국사발, 뭐 집에 있는 접시, 그냥 이 집에 있는 걸로 썼었거든요. 다른 지역에는 제가 가보지 못해서 제가 살던 고향 그리고 제가 살던 지역에만 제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지방에는 뭐 그릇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희 집에서는 그냥 있는 그릇을 썼거든요. 추석 때 되면은 이제 명절이라고 해가지고 막 떡이랑 하고 전도 부치고 막 진짜 기름 냄새 온 동네 다 퍼져 있거든요. 추석 때는 집집마다, 우리는 나무로 뗐으니까 집집마다 굴뚝에 연기가 나요. <laughs> 우리는 지붕 위에 굴뚝이 있었는데 그 굴뚝에서 연기가 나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은 그런 풍경을 볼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대한민국에 와서 또 놀란 거는 추석이 되잖아요. 대부분 다 지방으로 가잖아요. 자가용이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추석에 한번 가려면요, 기차를 진짜 한 달 전부터 아마 타야 될걸요? 가다가 정전되고 가다가 정전되고 하면은 추석에 뭐 친척집이 멀다 하면 가지도 못합니다. 저희는 추석 때마다 항상 가족들이 오겠나 해가지고 손꼽아 기다렸어요. 다 바쁘다 보니까 추석에 집에 온 적이 없어요. 근데 여기는 추석만 되면은 가족들이 다 지방에 내려가서 가족들끼리 모여서 추석을 세고 그런 모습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북한에만 있는 모습이에요, 진짜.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모습 볼 수가 없어요. 북한의 여러분 추석은요, 추석 때가 딱 되잖아요. 이제 그러면 한 9시, 10시 되면은 산에 이제 제사 지내러 가야 돼요. 산에 갈 때는 산 골짜기로 저희가 올라가야 되는데 길이 되게 가파로워요. 되게 잘 돼 있는 도로가 아니어가지고 갈 때는 사람들이 뭐 남자들은 다른 거 다 들고 가고 여자들은 머리에 이렇게 큰 대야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일단은 음식을 한 거 다 담아요. 다 담고 머리에 이고 <laughs> 다 대부분 추석에 보면은 다 머리에 이고 지고 하고 산에서 그냥 한 사람이 앞에 가면 뒤에 다른 사람들이 가족들이 따르고 또 그 다른 가족, 그 다른 가족, 막 이 가족, 저 가족, 여러 가족들이 다 그냥 산에 올라가는 게 자기 가족의 그 묘지를 찾아서 올라가는 게 와, 진짜 이고 지고 막 그런 풍경이었어요, 여러분. 지금도 그래요. 예, 제가 지금 뭐 19살 때 왔다고 해도 지금도 뭐 산에 제사 지내러 가면요, 항상 머리에 이고지고 가서 네, 지냈었던 기억이 저도 있고요. 저도 그렇게 할아버지 제사를 많이 지냈었어요. 한 번은 저희가 제사 지내러 가야 되는데 이렇게 묘지에 이렇게 밥상 있어야 되잖아요. 테이블 같은 거 이제 제사상 올릴 때 음식이랑 올려놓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없어가지고 그냥 옆에다가 작은 돌멩이 이렇게 사각으로 뚝 쌓듯이 쌓고 흙으로 이렇게 다져놨었거든요. 그리고 비석이 있어야 우리 가족이 누군지를 찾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저희는 돈이 없다 보니까 그냥 사각형으로 돼 있는 나무에다가 그냥 글자를 썼었어요. 고 누구누구 이렇게. 추석에 1년에 한 번씩이잖아요. 추석에 이렇게 그 할아버지 묘지를 찾으면 가끔 못 찾을 때 있어요. 어차피 벌초를 해도 비석이 나무기 때문에 썩어서 이렇게 없어질 때 있거든요. 산에다가 해놨기 때문에 묘지를 뭐 빗물에 이거 산사태 일면은 비석도 없어질 때 있거든요. 비석도 없어져요. 그러면 내 할아버지가 누군지 못 찾아요. 묘지를 비석이 없으면은 사람이 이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를 보고 찾는 거잖아요. 저희가 할아버지 묘지에 갔었는데 비석이 없어서 진짜 힘들게 찾았어요. 할아버지 그 묘지를 정말 힘들게 찾았어요. 어떻게 찾았는지 아세요, 여러분? 옆에 사람들 보고 찾았어요. 옆에 사람들 어차피 막 한 집 건너 한 집이 이렇게 다 묘지여가지고 그 사람을 보면서 찾았어요. 어차피 다 아는 사람들이어가지고 그 사람을 보면서 아, 여기 옆에 우리 할아버지 묘지였는데 이렇게 찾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아직 네, 묘지를 가본 적은 없지만 TV를 보면요, 대리석으로 된 비석이 다 서 있잖아요. 큼직하게. 누가 누군지 다 찾을 수 있게 한눈에 보이잖아요. 근데 북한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저희 할아버지도 그 비석이 없어서 나무로 찾아서 정말 못 찾았기 때문에 그런 게 없었어요. 민국에 와서 TV랑 보면은 그런 거 볼 때마다 와, 여기는 이렇게 다 돼 있으니까, 잘 돼 있으니까 누가 누군지 다 찾을 수 있잖아요. 북한의 추석에 할아버지 묘지를 못 찾아서 그렇게 헤맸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내가 살던 고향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제가 추석 때마다 항상 생각하고 있었어요. 추석 때마다 아, 저런 거 진짜 있었으면 좋겠다. 북한에도. 그러면 내 할아버지가 묘지 어디 있는지 내가 잘 찾을 수 있는데 막 이런 생각을 매 추석마다 매 해마다 진짜 하거든요. 엄마랑 남동생이랑 이쪽으로 오고 나니까 할아버지 제사를 지금 저희 엄마, 언니, 큰이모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 엄마가 할아버지 제사를 챙겼었거든요.
이모랑 대한민국에 와서 엄마가 통화를 했었는데 할아버지 제사는 큰이모가 본인이 하겠다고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안 하고 있고, 대한민국에서는 모두 추석 되면은 막 며칠 동안 쉬잖아요. 한 주씩 해서 지방에 가족들 계신 곳으로 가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 모습이 너무 좋고, 추석에나 한자리 모여서 같이 뭐 이야기도 나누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할 수 있잖아요. 저희는 모든 게 다 부족하고 모든 게 잘 돼 있지 않다 보니까 가족이 만나는 것도 참 어렵고, 제가 대한민국에 살면서 가족들 뭐 만나는 게 이렇게 쉽다는 거를 대한민국에서 느끼고 있어요. 자가용이 있으니까 몇 시간이면 가서 가족들 뵐 수 있잖아요. 추석이 아니어도 내가 누구를 보고 싶다, 가족이 보고 싶다 하면은 언제든지 제가 가서 볼 수 있잖아요. 대한민국에 와서 네, 정말 좋은 환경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아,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너무 행복하고 대한민국에 정말 잘 왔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북한의 이런 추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지만 대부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니면 옛날에 예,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로 설명을 하니까 잘 전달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느꼈던 거를 이걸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진짜 여러분들이 다 공감을 하실 수 있을까? 아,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 봐도 북한에서 제가 19년을 살았지만요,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힘든 나라기 때문에 아, 그냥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